음, 그, 어, 콘솔.
하는데
모니터 더 가까이 올 수 있어요?
어,
아, 캠 왜 자꾸.
오십 배수로 하고 동일 전압에 전원부 온도를 한번 어떻게 되는지랑 씨피유제트에서 그 로드가 걸, 링스가 걸렸을 때 에이브이엑스 offset 없이 돌아가는 상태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전반적인 하드웨어 모니터를 보면서 한번 얘기를 해보시죠. 그러면 보시고 일단 오십 배수 넣고 그 다음에 에이브이엑스 offset을 이게 잠깐만, 뭐야,
네. 영.
아니 그 화면이 날아갔어. 아니 됐다. 그 다음에 가이드대로 티제이맥스를 백십 도로 할게요. 근데 이, 지금의 오버 상태에서는 큰 의미가 없는 게 이미 뭐,
아, 이거 미리 보기 없앴어.
아 이게 너무,
미리 보기 없앴지. 이렇게 한 화면으로.
음,
뭐 눌러야 되지?
도움을
그리고 이제 uncore ratio 같은 경우에는 그 뭐라고 해야 되나, 코어 이외에 그때 이제 뭐 캐시 쪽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이제 아이오 쪽으로 나가는 그런 대역폭에 대한 배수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보통 어 내가 세팅하려는 설정값이 오십 배수면은 그 거기서 한 오 정도에서 어 뭐랄까 한 이 정도, 이? 삼 정도까지 빼는 걸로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오십 배수면은 보통 어 사십오에서 사십칠 사이를 넣으시면 되는데, 저는 그냥 안전빵으로 사십오를 넣었는데 요번 가이드를 보니까 사십칠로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사십칠로 넣어볼게요.
음,
그리고 이거는 사실 벤치에서 몇몇 벤치 스코어에서는 확실히 영향이 있을 수는 있는데 실사용하거나 대부분의 벤치에서는 사실 큰 차이를 보이지는 않아요. 어쨌든 이건 절대적으로는 코어 clock이랑 동일한 clock으로 나서는 이제 정상적으로 작동을 안 합니다. 그리고 제가 예전에 이걸 터보 부스트를 무조건 껐어요. 근데 저희 바이오스에서 이걸 끄면 그냥 clock을 설정한 대로 고정을 해버리는데 타사들은 이걸 끄면은 아예 오버 설정이 안 먹더라고요.
네. 아, 맞아요.
그 그게 되게 신기했어요. 근데 그래서 이제 안 끌게요. 저희도 동일하게 안 꺼도 상관이 없는 상황이고, 화면 바꿔주셔서 감사합니다. 맞네요. 그 다음에 hyper threading, 이제 여기 intel Speed Shift Technology 있죠. 여기서부터 밑에 이제 그 씨 원, 씨 포 뭐 이런 식으로인데 이게 전부 다 그 씨피유 관련한 전력 관리 기술이에요. 그러니까 뭐 유휴 상태에서 로드가 빠진다든지 뭐 과부하가 걸렸을 때 뭐 보호를 한다든지 뭐 다양한 그 원리들이 있는데, 그쵸. 에이엠디는 이게 옵션이 딱 하나죠.
하나.
intel은 여러 개 있습니다. <laughs> 이게 자랑이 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옵션들을 다 꺼주셔야 돼요. 왜냐면은 이미 오버를 설정한다는 것 자체가 그런 것들을 싹 무시하겠다는 얘기니까요.
그쵸.
씨원 disable, cstate disable,
Disable, disable.
standard disable, package limit 이거는 그냥 놔두시면 됩니다.
네, auto.
하고 thermal monitor, 이런 이제 뭔가 씨피유가 오버를 할 때 너 그 모니터를 꺼야죠.
Disable.
그래서 어떤 상황인지 그냥 모르게 하고 linked core offset, 이거는 이제 앞, 앞서서 보면은 설명으로는 그 caching이랑 연결이 돼 있다는데 어쨌든 저, 전부 다 이제 대부분이 그 어떻게 보면 이제 효율적인 작동을 위한 옵션들이기 때문에 이걸 다 꺼주셔야 돼요. Race to halt 꺼주시고 에너, 하여튼 뭐 energy efficient, voltage optimization 이런 거 다 꺼요. 네.
전력 관리 옵션, 그런 hyper-threading 관련 옵션, 뭐 이런 기능은 다 끄셔야 제 성능을 낼 수 있다는 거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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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이제 과부하, 특히 이제 에이브이엑스 연산을 하면서 들어가는 LINX 같은 경우에는 네, 이렇게 해야지만 이제 방어를 할 수 있죠. 굉장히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절대 나오지 않는 이제 그런 모드거든요. 이제 지금 이제 이거는 Gskill profile 원을 불러놨는데 삼천이백 메모리죠.
네. 네네.
네. 다 동일하게 이따 엑스엠피는 땡겨 놓을게요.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보시면은 load line calibration이 있는데 어, 이거 원리를 좀 설명을 드릴까요?
궁금하신 분들이, 음,
이거는 타사들도 마찬가지예요. 그래서 그 예를 들면은 씨피유랑 전원부가 이제 유기적으로 활동을 하잖아요. 그래서 동일 어떤 전압을 넣었어요, 제가. 근데 이제 뭐 오버 상태나 코어 상태나 아니면 cooling 상태에 따라서 확실히 이제 열의 열 손실에 대한 효율이 좀 부족할 때도 있고, 아니면 씨피유가 과부하 걸려서 전원부가 과부하가 걸려서 얘가 이제 조금 이제 휴식을 취하거나 좀 이제 load를 좀 빼고 싶은 상황이 있을 거 아니에요. 이제 그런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작동할 거냐에 대한 얘기예요. 쉽게 얘기하면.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오 점 영을 오버하니까 그러고서 이제 LINX를 돌리면 이제 어마어마한 부하가 씨피유에 걸리잖아요. 그러고 이제 어마어마하게 전원부에서 전기를 땡겨가게 되는데 이건 일반적인 사용에서 나올 수 있는 상황은 아니죠.
그쵸.
그래서 auto나 normal, 뭐 standard 이 정도로 해놓으면은 어떤 작동을 하냐면, 그러니까 다른 제품 같은 경우에 이제 레벨 낮은 거죠. 어떻게 되냐면 clock이 내려오던가 아니면은 전압을 내려버려요.
음,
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설정 안 했는데 지가 그렇게 빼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저기 보시면 그래프가 voltage가 동일한데 로딩이 걸리는 것마다 이렇게 내려오는 수치가 있잖아요.
음,
그 정도가 다른 거예요.
아,
그래서 그 부하 상태에서 이 씨피유에게 어떻게 해줄 것인가, 진짜로 한번 끝까지 가볼래? 아니면은 야 이건 말도 안 돼, 좀 뒤로 빠지자, 이제 이런 정도에 대한 차이를 보시면 돼요. 이제 그런 정도에 대한 차이인데 어, 저희 울트라 익스트림 정도 되는 거는 저희가 볼 때는 이, 그 오히려 부하가 걸리면 전압을 진짜 몇 스텝 한참 위로 그냥 올려 넘겨서 줘요. 그러니까 그 정도는 원하지는 않고 이제 저희 우리 일반 사용자 유저 수준에서는 한 터보 조금 더 해보고 싶다면 익스트림 정도를 얘기를 하는데 저희가 일단 권장치는 터보입니다. 그래서
설명 진짜 잘하시네요. 댓글에 설명 진짜 잘한다고. 지금 옆에 계신 분은 기가바이트 코리아의 권차장님이십니다.
아 근데 네, 터보 설정했죠. 이렇게 되면 이제 기타 내용들은 그냥 오토로 두시고 넘어가시면 돼요. 그래서 로드 라인을 하고 코어가 있는데, 그러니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저희 그러니까 기가바이트 기준에서는 일 점 삼 볼트를 넣고 이제 뭐 링스나 프라임 같은 걸 돌리면서 전압의 상황을 보고, 아까 로드 라인을 보정을 해서 익스트림을 가셔도 되는데 그거보다는 일 점 삼부터 영 점 영일 정도를 전압을 조금씩 조금씩 더 주면서 이제 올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내가 원하는 전압에 로드 라인이 만약 터보에 걸려 있으면 약간 전압이 부족하거나 좀 밀린다, 씨피유가 수, 수율상 밀린다, 전원부가 지금 뜨거워서 좀 효율이 떨어진다 공급이, 그러면 알아서 전압을 더 튕겨서 올려요.
음.
그 정도가 있기 때문에 일단 그래도 기본적으로 주고 있는 전압 수치가 어느 정도 높이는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
그쵸.
이제 그 정도를 봤을 때 보정값 대비 이제 이거 확인을 해봐야 되니까 일 점 삼에 넣어놓고서 조금 조금 보정을 하시거나, 아니면은 저 같은 경우엔 그냥 일 점 삼오 넣고서 전압 다이어트 없이 써요. 근데 제 기준에서는 봤을 때 지금까지 기가바이트는 일 점 삼오 넣었을 때 오버를 하는 보드에서는 다 그냥 써져요.
오. 당연히 근데 사실 예.
삼오가 좀 높죠? <laughs> 네.
근데 거의 대부분 좀 높게 쓰신다 하시는 분들은 일 점 사까지 넣고 쓰잖아요. 저희도 하드한 오버가 들어갈 경우 최대 일 점 사이까지 안정화를 보긴 하거든요. 근데 그게 원활한 쿨링 기준 하에서.
그쵸. 그럼 일, 저는 일 점 삼이 정도 만들까요?
제가 참고로 이 보드에 뚜따된 씨피유에 오 점 일에 일 점 삼육의 안정화를 봤었습니다.
오 점 일이에요.
네.
아, 그 오 점 영부터는 영 점 일이 굉장히, 그쵸, 넘사벽에 넘사벽에 올라가는 거죠.
그쵸.
그러니까 오 점 일에 일 점 삼육이면은 굉장히 좋은 거 아닌가 싶습니다.
네.
여러분, 기가바이트입니다.
보드가, 예. <laughs> 보드가 굉장히 괜찮았어요, 진짜로.
그리고 이제 그 메모리를 오버를 하시잖아요. 뭐 매뉴얼로 하든 뭐 오토로 하든 뭐 이렇게 엑스엠피로 올리든 하는데, 약간 이제 엑스엠피를 넣는데도 잘 안 돼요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뭐 이제 여러 가지 원인이 있어요, 사실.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는 저희가 이, 이 씨피유의 코어 이외의 전압 부분이 있잖아요. 그래서 이 C, 그 브이씨씨아이오랑 브이에스에이브이, 아, 에이브이가 아니구나.
저 어쨌든 여기 보면은 system agent voltage랑 브이씨씨아이오 이 두 개에 대한 전압을 올려서 설정하시면 메모리 오버하는데 좀 도움이 되세요. 그래서 엑스엠피를 불러서 쓰더라도 일단 기본적인 수율보다는 물론 프로파일 테스트를 했겠지만은 올라가잖아요.
음.
그리고 보드마다도 수율이 다르고 또 씨피유 memcon의 영향도 있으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는 보통 일 점 일오 정도 넣고 쓰거든요. 두 개를.
이게 개꿀팁인데요? 이거 진짜 오버 하시는 분들, 그리고 램오버를 기본적으로 굉장히 많이 하시잖아요.
네.
이거는 진짜 꿀팁인 것 같아요.
일 점 일에서 일 점 이 사이 정도를 넣는 게 권장치고요. 사실 뭐 가이드마다 일 점 삼 이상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거는 근데 넣으실 때 조심하는 게 일 점 삼 이상 넘어가 버리면은 부하가 심각하게 걸릴 수도 있습니다. 씨피유에 경우에 따라서.
음.
그래서 죽을 수도 있어요. 이거는 진짜로 죽이는 전압이기 때문에 뭐 저기 A사, 그쵸, 에이수스 보드 같은 경우에는 저기에 대한 경고치가 있어요.
아.
보면은 이렇게 매뉴얼 잘 설명이 돼 있더라고요.
네네.
저희가 없네요. 네, 근데 이제 저는 제가 나와서 설명을 드리니까 <laughs> 그래서 일 점 일에서 한 일 점 오, 일 점 일오, 그래서 한 일 점 이까지 이렇게 넣어놓고 쓰시면 되는데 저는 일 점 일에서 일 점 일오 정도 넣어놓습니다.
네. 음.
그래서 다른 보드도 마찬가지예요.
고!
네, 그거 하겠습니다. 그리고 그쵸, 여기까지 하면 이제 오버가 끝나는데 어, 가이드상으로는 그 가상화죠.
오버 세팅이 끝났죠.
브이티디를 끄라고 하는데 저는 안 끕니다. 고클럭에서도 뭐 여러 가지 가상화 환경을 하고 싶은 사람도 있을, 있잖아요.
그쵸, 네네.
그래서 저는 이거를 끄라고 권장을 하진 않고요. 마음에서도 가상화가 가능하도록 켜놓는 거죠.
<laughs>
예, 바뀐 이제 내용이 나오죠?
네, 바이오스가 되게 많이 바뀌었네요.
뭐 그냥 네, 여러분 기가바이트.
시스템 <laughs>
<laughs> 근데 이거는 뭐 타사도 당연히 지원하고 있는 거라서 이제 저희가 좀 늦게 따라한 거죠. 어떻게 보면 솔직히 말씀드리면
시스템 유아이가 진짜 많이 확실히 개편이 된 게 느껴지네요.
그냥 빨리 진행할게요. 오버된 상태만 보고. 네, 오 점 영에 삼천이백 들어가 있죠. 그리고 네, 온도 잡아놓고
목소리 좀만 크게 해주세요. 아이들 온도가 이십 도예요 지금? 십 도 밑으로 내려가는데요? 아까 여기 막혀 있어서 그랬나?
최대 일 회, 아까 일 회만 돌려보자고 했으니까 씨피유지 킬게요.
근데 이거 일 회 올라가는데도 이십 분 넘게 걸리잖아요.
그런가? 그러면은 반만 할까요?
네, 램 최대는 좀 십육 기가긴 한데 램 사 기가에 오 회가 적당하지 않나요? 사실상? 그,
근데 사실 문제 사이즈가 한 문제가 끝날 때까지 이 길이가 사실 긴 것도 의미가 있어요.
네.
사실 이, 이게 통과한다고, 그러니까 사기가 통과하는 거랑 상위 용량 통과하는 거랑도 확실히 그 차이가 있거든요.
음, 그쵸. 팔 기가, 팔
그래서 무조건 이거를 패스한다는 거는 사실 우리나라 오버클럭커 기준에서는 최대를 하는 게 맞긴 한데, 오늘은 시간 관계상 빠르게
빠르게. 근데 전압 올리셨죠, 지금?
일 점 삼육
근데 아이들 온도 보이세요? 말이 안 돼요, 지금. 코어당 십 도대로 내려가요.
이걸 열어서 보시죠. 삼십육 들어가 있는데? 일 점 삼육. 일단 돌려볼게요.
Let's go.
잠깐만.
팔 기가 정도 돌리죠?
팔 기가 돌려볼게요.
네.
이번에 뻗으, 아, 팔, 팔천. 네, 돌리겠습니다. 제발 뻗지 마라. 일단 전압이 로드 라인 터보에서는 돌아가는 게
온,
아까가 한 이십 초에서 뻗었죠?
네. 십오 초에서 십팔 초 사이가 한 번 고비고 이십오 초에 두 번째 고비. 근데 온도가요, 아까보다 훨씬 낮아졌어요. 이게 이유를 모르겠어요.
어, 그러네. 한 십 도 정도 났네.
이게 왜, 왜 그러냐면요. 제가 일 점 삼육에 오 점 일 기가 테스트를 했다고 했잖아요. 온도가 구십 도 초반대.
네.
그러니까 뭔가 왜, 왜 전압이 더 올라가지? 상식적으로 올라가는데 온도가 더 낮지? 이게 되게 이해가 안 가요.
어, 이상하네. 지금 보시면은 일 점 삼팔에 올라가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원래 그 일 점 삼육을 넣었는데 삼십팔까지 올라가는 건 아까 설명드렸지만 터보 알고리즘 상태에서는 현재 제가 그 작동을 했을 때 이게 부하가 걸렸을 때 이제 좀 이제 과열이 되니까, 과열이 되니까 전원부하 효율이 살짝 떨어진다. 그러면 살짝 더 스텝을 밀어줘야겠다고 생각해서 로드 라인의 설정대로 밀어준 거예요. 지금 일 점 삼구까지 가는 것도 터보 상태에서 봤을 때 아, 삼십팔도 약간 모자라 해서 한 번은 튕겨줘야겠어라고 해서 현재 씨피유 수율과 전원부 온도 상태를 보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거기에 맞게끔 탁탁 밀어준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스텝이 두 개를 뛰든 하나를 뛰든, 만약에 로드 라인을 그럼 차라리 스텝을 두 번 올리지 말고 한 번만 올라가게 만들, 만들 수도 있어요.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 그렇게 한 게 어지간하면은 이제 특정 설정 이상에서는 그 전압에 부족한 스텝 상태면은 거기에서 좀 더 치고 들어갈 수 있게끔 설정이 되어 있거든, 저희가.
응? 레거시로 하셨어요? 아니시죠?
아닌데 영 점 구 점 삼이잖아요.
네.
레거시 아니에요. 에이브이엑스도 영입니다. 지금 배수 오십 그대로 찍혀 있잖아요.
네. 이거 일 점 삼육에 오 점 일이 들어간다니까요. 그래서 제가 그렇게 그때 당당하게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.
지금 전압이 움직이는 건 최대 two step 정도 움직이긴 했는데 일 점 삼육에 어지간한 대부분의 구간은 통과를 했어요. 그리고 지금 보면은 아마 max를 찍었던 게 칠십삼 도, 이게 아마 전원부였던 것 같은데 전원부는 최대 지금 현재는 이십육 도로 갑자기 확 내려왔어요. 그러니까 이제 쿨링이 괜찮은데 이제 부하가 걸렸을 때는 최대한 칠십삼 도까지 한번 찍었었네요.
음.
이걸 지금 보니까.
근데 쿨링 좋은 케이스에 시스템이 조립되어 있는 상태라면요, 얘가 받는 스트레스가 더 적어져요, 사실상.
네.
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태가 오히려 더 안 좋다고 볼 수도 있어요.
그래서 그리고 이제 일체형 수냉 같은 경우에 어쨌든 그 공기 흐름을 그 MOSFET 쪽에 만들어주지 않기 때문에 사실 전원부 쿨링에는 불리해요. 그 수냉을 컷으로 하실 때도 모, 그 monoblock을 쓰는 게 아니면 보통 그러거든요. 일단은 요 내용들로 해서 일단 정리를 해볼게요. 지금 기가보드에서는 지금 현재 씨피유로는 일 점 삼육에 오십 배수에 에이브이엑스 영으로 해가지고 지금 팔 기가를 일단은 링스를 한 일 회를 통과를 했어요. 영 점 구 점 삼에 에이브이엑스 연산이 들어간 상태입니다.